지금 이 그 교통망을 갖다가 지금 뭐 열차 뭐 이런 걸 그 뭐 터키까지 가야 되고 뭐 또 뭐 길을 튼다, 뭐 이런 거 하고, 그러면 경제 정책을 펴고 앞으로 지식 산업이 어떻고 이거 말까지 해가지고 이거 하면 그렇게 된다라고, 이거는 앞뒤가 안 맞는 거죠. 이거는 물류 교통수단이고 사람 이동수단이에요. 이거는 앞으로 이렇게 되는 건 장거리 여행을 한다든지 없는 사람들이 멀리 가기 위해서 이 열차 타고 한참 가다든지 시간 많은 사람들이 다니는 거는 이거로 돼요. 다 연결되니까. 아니 지금은 하늘에 뭐가 떠가 다니면 싣고 날라요. 뭔가 이게 저 지식은 말이죠. 지식은 하늘에 떠가 비행기가 못 날라요. 강섬유가 나르다가 요새는 이 섬유도 없이 나른다니까. 위성으로 해갖고 그냥 날아가요, 이렇게가. 그래서 지식산업을 이렇게 하는 거는 철도 놓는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물론 대륙이 연결돼 갖고 이동수단을 자유롭게 하는 거는 참 잘하는 일입니다. 하지만 이거를 어디까지 거기에 합당하는 거냐? 하부지게 거 노는 것이 그게 합당한 물류교통수단이에요. 대한민국은 말이죠, 앞으로 가면 갈수록 물류교통수단을 없애야 됩니다. 앞으로 무슨 수단이 돼야 되느냐? 지식산업의 허브가 돼야 되는 거죠. 대한민국은 쪼매납니다. 물류를 이까지 다 가져와 갖고 여기서 이게 허브가 돼 가지고 여기서 러시아까지 가져나가고 터키까지 누구 발상이에요, 그거? 이거 연결하는 거는 중요한 일이다. 길을 연결하는 거는 에너지를 연결하는 거예요. 통일을 뜻한다 이 말이죠. 국경을 없앤다. 요거를 우리가 큰 길을 먼저 이렇게 틀어놓는 것도 해야만 된다라고 이야기하면 그 명분이 됩니다. 하지만 이거를 연결해 놓으면 우리가 그게 물류를 갖다가 이렇게 일본 또 이쪽으로 가져왔고 물류를 갖다가 저쪽으로 또 가져갈 수 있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는 아주 낮은, 그죠? 물자 나르는 나라가 되자라고 하면 이 나라는 지적인 나라가 절대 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 길도 터져서 이런 걸 해야 될 때는 이렇게 하지만 우리는 그 위에 이 지식산업을 어떻게 발전할 것이냐, 예? 지식산업을 어떻게 콘텐츠를 만들 것이냐, 여기에 중점을 둬야 되고, 그걸 콘텐츠를 마련하면은 기차로 안 날라요.
여기에서 타닥타닥 해갖고 정리를 딱 하면 톡 이렇게 하면 가 있어요. 세계 끝에. 이게 지식산업이, 이거는 아주 축지법도 그런 축지법이 없다니까. 근데 그거는 지금 이게 대한민국에서 할 일이 없으니까 이거라도 지금 자꾸 아이템을 만들어갖고 크게 이야기하는 모양인데, 그거는 쪼매난 일이라는 겁니다. 쪼매난 거 안 할라 해도 되고 할라 해도 되고, 시대가 이렇게 돼서 뭔가 서로가 필요하면 다 하게 돼 있는 것들이고, 우리는 새로운 시대를 지금 쳐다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콘텐츠를 만드는 신패러다임을 만들어가는 이런 것들에 지금 신경을 써야 된다. 아직까지 이걸 이 전부 다 여기에 있는 저 생각밖에 못하니까 이걸 지금 못하고 있어갖고 우리가 지금 허덕이는 거지. 우리가 이 콘텐츠를 장착을 했어요. 장착을 해갖고 러시아에서 우리를 그럼 초청을 합니다. 아, 대단한 분이니까 콘텐츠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럼 우리가 기차 타고 가야 돼? 비행기 타고 가야죠. 그 비행기 못 가나요, 러시아에? 그런 거는 조금 우리가 생각을 너무 낮은 데서 매달리지 말자. 그런 것도 국가에서 하려 그럴 때, 지금이 연결할 땐갑다. 연결을 하면 돼요. 하면 되는데 조금 있으면 어떤 소리 나오냐. 일본이 우리가 해저를 해가지고 대한민국으로 연결을 하자 할 거예요. 이거 연결하고 나면, 이걸 같이 연결을 하고 나면 어떻게 되냐. 일본이 섬이 아닌 내륙이 된다 이 말이에요. 대륙이 돼. 그걸 한참 생각해 봐야 돼요. 한국을 어떻게 보느냐 따라 갖고 우리가 같이 왕래할 수 있느냐, 안 그러면 저 섬에다 놔두느냐, 이제 요거 생각해 봐야 돼. 우리 길을 안 열면 안 되게 돼가 있거든. 안 그러면 저쪽으로 뚫겠죠. 대한민국에 다시 일본인이 편안하게 발을 밟을 수 있다라는 것은 일본인이 생각의 변화가 일어나야 됩니다. 생각의 변화를 일으킬 때 우리는 손을 잡고 같이 갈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이 있는 거죠. 그런 또 생각을 변화를 할 수 있도록 이런 거를 만들어 줄 수 있는 그쪽에 그런 지도자가 없고 그러한 지혜를 여는 사람이 없었을 뿐이지, 일본하고 우리는 손을 잡고 얼마든지 갈 수 있습니다. 그런 길을 만들어 나가는, 손을 잡고 있는데 그때야 네 땅 내 땅 같이 연결하면 어떠노?
좀 이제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앞으로 일본하고 해저 만드는 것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거는 빨리 결정을 할 일도 아니고 그걸 하게끔 돈을 우리가 다 들이갖고 할 테니까 연결합시다. 비용을 다 드리겠다. 그건 너가 하는 소리고, 그거는 함부로 연결시키면 안 되는 거죠. 길이 연결되는 거는 에너지가 연결되고 인자부터 한 나라가 되는 건데 이것은 우리가 이념이 하나가 돼줘야 됩니다. 요거는 생각해 봐야 되죠. 근데 남북하고 저쪽에 이제 저 대륙들하고 전부 다 우리는 하나로 끊어가지고 이렇게 나눴던 걸 이거 연결 다 시키는 거는 굉장히 고무한 일입니다. 근데 그거 바라면 뭐 그 특수에다가 돈을 벌까 이런다면 니는 홍익인간이기를 니는 포기해 놈들이에요. 그 특수를 노려 갖고 지금 돈 벌라는 사람들이 지금 우죽순 일어나는데 참 불쌍한 사람들이죠. 나라를 생각해야 되냐, 네 호주머니를 생각해야 되냐, 이 등신들이. 나라를 생각하면서 일을 해도 네 경제는 일어날 건데 어째 나라의 생각은 안 하고 지금 요렇게 하고 나면 이게 저 특수가 지금 여기가 돈을 버니까 땅을 사러만 돌아다니냐. 잘한다. 너걸 어떻게 혼낼까? 나는 그걸 지금 준비하는 중인데 돈 번다고 잘 못 살아요. 돈을 손에 갖는다고 잘 사는 게 아니고 돈을 가진 만큼 더 아프게 크게 아프게도 할 수 있는 거라. 네가 자빠지면 돈 있으면 뭐 할 건데? 그런 것들은 이제 조금 우리가 생각하는 거, 우리 정법 가족은 생각의 범위를 이렇게 돈을 많이 벌라 하지 마라. 내가 이 사이에 무엇을 해야 되는가를 찾아라. 돈은 얼마든지 쓰게 해줄 테니까. 이해되죠?